박덕흠 의원입니다. 추운 날씨에 국민 여러분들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어떻게든 탄핵이 각하돼서 우리 좋은 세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다 힘을 모아주시는 우리 국민들 덕분에 잘 풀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어떻게든 저희들도 힘을 합쳐서 국민 여러분들 뜻에 같이 동참을 하도록 하려고 이렇게 의원들이 같이 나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와, 대한민국 정신이죠. 이게 저희가 53년도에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맺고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세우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우리 산업화에 있어서의 고속도로를 놓고 해외의 불모지 시장을 개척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의 보수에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있는 모든 국민분들께 존경을 표합니다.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하고요. 그렇지만 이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함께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말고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또 여러분들의 노력이 반드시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우리 모두 믿고 또 그에 따라서 끝까지 같이 행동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